여러분 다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설캠 바라기 여러분들. 어, 어제 우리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강보합을 기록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뭐 특별히 나쁜 아, 이슈가 어, 없었습니다. 과연 다음 주 어, 우리 장은 어떻게 될까요? 상당히 어, 궁금합니다. 어, 오늘은 어떤 영상을 만들까 하다가 외국인과 기관이 지난주 많이 매수한 종목들, 쌍끌이로 그러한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저도 이제 어, 하루에 거의 뭐 천여 개의 종목을 일봉, 또 일봉이 좋다면 주봉까지, 또 일봉이 좋다면 실적까지 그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최근에 또 실적이, 잠정 실적이 좋게 나오는 종목들도 의외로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종목을 좀 보다 더 주목해 보는 것은 어떨까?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계속해서 흑자 기조인 기업들이 계속해서 또 흑자를 잘 내더라. 적자를 내던 종목이 turnaround 하기가 그렇게 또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따라서 추세와 실적, 거기에다가 수급마저 잘 갖춰진 그런 삼박자를 갖춘 종목을 여러분들은 보다 더 주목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오늘은 이번 주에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즉 쌍끌이로 순매수한 다섯 개의 종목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곧바로 준비한 자료 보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고 또 샀다, 매수하고 또 매수했다. 누가? 외국인과 기관이. 그중에 추세와 실적이 좋은 다섯 개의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어제의 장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싱크풀. 그제 가장 좋았던 종목이 오엘이디인데 어제는 또 가장 안 좋았던 종목이 오엘이디. 오엘이디와 반도체, 조선, 태양광, 전력 설비주가 좀 약세를 보였고요. 반면에 웹툰이 급등하고 리튬, 게임, 컨텐츠, 남북 경협 관련주들이 상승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특히 전날 많이 올랐던 엘지 디스플레이, 덕산 레오룩스가 급등했다가 약간 급락하는 양상. 그러니까 어떤 여러분 이슈를 가지고 주가가 급등했다면 오히려 매도의 타임, 정말 찬스다, 이렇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 제가 여러분 우리 가입자분들이 볼 수 있도록 이 주식 어때? 스물다섯 개의 웬만하면 추세와 실적이 좋은 종목을 골라서 멤버십방에 올려두었습니다. 늘 우리, 어, 설춘환 캠퍼스 가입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 감사의 커멘트가 많았던 두 개의 종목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홈런, 티피. 여러분 제가 이제 우리 라이브 방송 등에서 요 타임에서 언급했었고 또 요 타임에서 언급했었는데 어제 뭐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너무 좋은 차트다. 그냥 끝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시 한번 뭐 조정 눌림목, 어, 요런 타임 어떨까라고 하는 점 굉장히 매력적이다. 어제 익절하신 분도 있었고 또 보유하신 분들도 있었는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너무 좋은 추세다. 특히 앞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천육백 원을 돌파하는 자리는 너무 아름다운 자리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익절을 잘하길 기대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과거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과 가입자, 구독자분들에게 여러 번 언급했던 에스티엑스 엔진입니다. 최근에 뭐 전고점을 모두 돌파하는 이만 팔천 원을 돌파하는 이런 자리는 아주 좋았다. 다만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이니까 오십 퍼센트는 매도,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오십 퍼센트 매도한다면 그것도 하나의 좋은 투자 전략이겠다. 그러나 이것은 각자의 선택이다. 여러분 항상 주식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첫 번째는 추세, 두 번째는 실적, 거기에다가 수급마저 좋다면 그 수급도 쌍끌이, 외국인은 사고 기관은 팔고, 기관은 사고 외국인은 팔고, 둘 다 팔고 이런 거보다는 둘 다 산 종목을 주목하자. 자, 서울경제 팔월 십사일자 외국인이 사면 주가 오른다. 수급 주목하는 증권가. 그래서 외국인 순매수한 카카오 오르고 순매도한 네이버 등은 주가 하락한다. 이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불확실성에서 힌트를 얻는 수급은 굉장히 중요하다. 여러분 강의 광고 간단히 하나만 합니다. 다가오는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밤 아홉 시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와 신청 방법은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곧바로 동시 순매수 다섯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시, 즉 쌍끌이 순매수 다섯 개. 어떤 종목이 있을까? 첫 번째는 아까 서울경제신문에서도 언급된 종목 카카오입니다. 자, 그럼 카카오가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너무 좋았었죠? 그리고 곧바로 급등, 길게 조정 눌림목 십일선까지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차후에 칠만 천육백 원을 돌파하고 지지한다면 참 좋은 자리일 텐데 어떨까? 카카오는 사억 사천만 주짜리네요. 대주주가 김범수 해서 삼십, 삼십육, 한 삼십칠, 팔 정도 되는 그런 부분이다. 국내 일 위 메신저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광고, 커머스, 모빌리티, 페이, 게임, 뮤직, 스토리 분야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는 아주 좋은 그런 모습이고요. 올해 실적은 사상 최대치로 가는, 재무상태는 우수한 카카오. 여러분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 외국인 기관 쌍끌이 순매수 두 번째는 한미 반도체입니다. 자, 한미 반도체도 뭐 추세는 다시 우상향 사부작 사부작을 만들고 있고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탄 것은 좋아 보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구천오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약 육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항상 좋은 주식들은 또 국민연금공단이 매수를 하고 있는 것도 좋아 보이고, 자, 쌍끌이 순매수는 뭐 어쨌거나 좋아 보인다. 올해 역시 사상 최대의 실적에 도전한다. 재무상태도 우수하다. 엔비디아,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약간 value chain 같은 느낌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세 번째 쌍끌이 순매수는 에코 마케팅입니다. 자, 에코 마케팅 주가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 주, 주식 사지 않는다. 관심을 가지다가 어, 사부작 사부작 좋다. 거래량도 과거보다는 증가했다. 괜찮아 보입니다. 에코 마케팅은 삼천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약 오십 퍼센트, 역시 국민연금도 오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다. 좋아 보입니다. 자, 최근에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는 아주 좋습니다. 역시 올해 사상 최대의 매출액으로 영업이익도 좋습니다. 재무상태도 우수한 에코마케팅. 여러분, 오늘 네 번째 쌍끌이 순매수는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자, 포스코 디엑스의 추세도 점점 괜찮아 보이는 그런 흐름. 거래량만 좀 더 증가하면 좋겠다. 일억 오천만 주짜리 대주주가 거의 칠십이 넘어가죠. 역시 국민연금공단이 육 퍼센트 좋아 보입니다. 자, 수급은 뭐 좋은 편이죠, 여러분. 네, 좋은 편이고요. 일단 일 분기 실적 흑자 기조, 이 분기는 어떨까라고 하는 부분들. 여전히 흑자 기조인 건 좋고 재무상태도 우수한 포스코 디엑스. 여러분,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쌍끌이 순매수는 대한항공입니다. 자, 대한항공도 뭐 추세는 나쁘지 않고요. 지금의 가격 대비로 놓고 본다면 이제 요게 매물대네요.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삼억 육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약 삼십육 퍼센트, 국민연금공단이 약 구 퍼센트 좋아 보이고요. 수급은 막판에 외국인 구십만 주, 기관 백만 주, 약 이백만 주 순매수는 좋아 보이고 올해 사상 최대의 매출액에 도전합니다. 재무상태는 양호한 대한항공. 여러분, 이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이번 주에 쌍끌이로 순매수한 다섯 개의 종목 중에 추세와 실적이 가장 좋은 다섯 개의 종목을 골라봤습니다. 우연찮게 국민연금공단이 거의 지분을 오 퍼센트 이상 갖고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현재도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종목들도 여러분 스스로가 잘 필터링해서 좋다면 관심 종목에, 그렇지 않다면 제거하기를 기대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스스로의 자생력, 실력과 감, 촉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다음 주에도 급등을 응원합니다. 파이팅!